이번 주 토라포션은 미쉬파팀입니다. 미쉬파팀은 법규들이라는 뜻으로 율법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율법은 율례와 십계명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율례는 규례 또는 법규, 판례로 이번 주 토라포션의 제목인 미쉬파팀입니다. 이 율례는 모세를 통해 간접적으로 말씀하신 계명을 뜻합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에 나오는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고 쓰신 하나님의 자기 계시가 나타난 계명입니다. 율례와 십계명, 이 율법은 도덕법, 의식법, 시민법으로도 나뉠 수 있습니다. 도덕법은 말 그대로 도덕을 나타내는 법, 십계명이 도덕법에 속합니다. 의식법은 종교나 제사, 예배와 관련된 법이 나옵니다. 시민법은 지금 시대의 민사법과 형사법 같은 법으로 사회정의, 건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법입니다. 이 율법에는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이 율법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인간과의 바른 관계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십계명이 적힌 두 개의 돌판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율법은 우리를 축복하기 위한 것입니다. 종종 우리는 율법을 생각할 때 우리를 정죄하거나 형벌을 주기 위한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죄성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는 죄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묶임과 파괴로부터의 자유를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 나온 묶고 푸는 권세는 땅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이를 통해 이 권세는 예수님을 믿는 나에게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의 이름의 능력을 가졌습니다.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자유케 되었음을 믿는 것, 그리고 그 믿음으로 자유를 취하는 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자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 미쉬파팀은 속박이 아닌 원수로부터의 자유를 위해 존재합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에서 십삼 절에는 안식일과 안식년에 대한 법이 나옵니다. 이것은 앞서 말했듯 우리의 자유와 보호를 위한 법입니다. 우리가 지키는 안식일, 주일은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 예배함으로 우리가 자유해지는 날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우리가 먹는 떡과 물이 축복을 받으며 우리의 질병이 치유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예배할 때 우리는 물질과 질병에서 오는 모든 문제로부터 자유해집니다. 이번 미쉬파팀 주간에는 율법에 나오는 여러 규례들의 기준과 원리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쉬파팀의 동사형은 미쉬파트입니다. 미쉬파트는 결정하다, 판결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율법을 나타내는 여러 가지의 히브리어가 있는데 의미가 조금씩 다릅니다. 토라는 기준과 표대가 되는 율법으로 우리나라 법, 헌법에 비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과녁에 정확하게 맞추게 하는 기준과 표대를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미쉬파팀은 판례의 개념이며 시대나 장소에 따라 바뀔 수 있는 법입니다. 호크는 십계명이나 절기처럼 바뀔 수 없는 영원한 규례를 뜻합니다. 이번 주 토라포션에 나오는 미쉬파팀들은 시대나 장소에 따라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기준과 원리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오 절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십칠 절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지금 이 말씀을 보는 우리가 부모님을 치는 자 또는 부모님을 저주하는 자를 죽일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 미쉬파팀의 원리를 우리 삶에 적용해야 합니다. 이쉬는 남편, 아버지라는 뜻으로 하나님의 형상과 성품을 나타내는 자를 뜻합니다. 가정에는 이쉬, 남편과 아버지, 이샤, 아내와 어머니, 벤, 자녀가 있습니다. 이샤와 벤이 이쉬를 통해 하나님을 닮도록 하는 것, 아내와 자녀가 남편과 아버지를 통해 하나님을 닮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가정의 구조와 원리입니다. 가정은 자녀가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최초의 공간입니다. 가정에 이 자녀를 주신 첫 번째 이유는 부모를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녀에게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성품을 나타내는 자, 이쉬와의 관계를 하나님과의 관계처럼 여기며 하나님처럼 모셔야 합니다. 또한 이쉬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하시는 것처럼 자녀들을 대해야 합니다. 가정에 나타난 이러한 구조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이드로를 통해 세우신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과 같은 리더십을 통해 하나님의 형상을 온 나라에 나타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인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일에서 육 절에 나오는 종에 관한 법에서도 이 원리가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여기서 노예제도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그 당시 사회적 구조상 생겨날 수밖에 없던 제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종들을 보호하기 위해 종에 관한 법을 만드셨습니다. 종이 주인에게 속한 지 칠 년째 되는 해에는 자유인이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종이 원한다면 주인에게 영원히 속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종이 영원히 속하고 싶은 주인, 이 주인은 선한 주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선한 주인은 하나님을 본받는 사람, 하나님을 계시할 수 있는 통로, 즉 이슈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고용주나 피고용인의 관계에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 이슈의 개념은 법적으로 권위관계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굴을 들어 올려서 하나님께로 향한다는 뜻을 가진 나사, 이 리더십들은 하나님의 형상과 성품을 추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계속해서 본받아야 하며 하나님을 계시할 수 있는 통로로서 내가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팔 절에 나오는 재판장이나 지도자를 모독하거나 저주하지 말라는 것도 동일한 원리입니다. 재판장이나 지도자 또한 이슈가 될 수 있습니다. 저주하다는 히브리어로 아라르라고 하며 묶다, 장애물로 에워싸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권위자를 방해하거나 훼방하지 않고 존중하고 지지하고 격려하는 자세를 가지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이슈에 대한 자세입니다. 이처럼 여러 미쉬파팀을 통해 이번 주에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내가 속한 모든 권위자와의 관계가 곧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존중하고 지지하고 격려하며 하나님을 대하는 것처럼 모든 권위자들을 대해야 합니다. 또한 내가 리더십의 자리에 있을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형상을 나타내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미쉬파팀 주간에는 율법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들과의 관계를 바르게 설정할 것입니다. 율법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율법 안에서 자유와 축복을 마음껏 누릴 것입니다. 특별히 미쉬파팀 속에 있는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배울 것입니다. 내 삶의 모든 이슈들, 남편, 아버지, 권위자, 리더십을 하나님의 형상을 나타내는 자들로 인정하고 존중하고 지지하며 격려할 것입니다. 또한 나의 리더십을 통해 가정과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이 나타나도록 할 것입니다. 말씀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하나님과 사람과의 바른 관계를 위해 그리고 나를 축복하시기 위해 율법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율법은 나를 속박하거나 올가매기 위한 것이 아니라 원수로부터 자유하기 위해 또 나를 보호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율법을 이용해 나를 정죄하고 묶이게 만들려는 사단의 계획이 모두 무효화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나는 율법 아래서 자유하며 율법으로부터 보호받는 자입니다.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으로 땅에서부터 묶고 푸는 권세가 나에게 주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나는 온전히 자유케 되었음을 믿습니다. 특별히 내 삶의 모든 이슈들과의 관계를 이 시간 재설정합니다. 나는 그들을 존중하고 존경하며 격려하고 지지할 것입니다. 나와 내 가정과 나의 자녀는 이슈들을 통해 하나님의 형상, 성품을 풍성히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나와 나의 자녀가 만나게 될 모든 리더십들 위해 축복을 선포합니다. 선한 이슈들, 하나님을 본받고 하나님을 계시하는 통로가 되는 리더십들을 통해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계시가 계속해서 확장될 것입니다. 리더십의 자리에서도 동일하게 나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추구하며 언제나 하나님을 향해 얼굴을 들어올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미쉬파팀 토라포션 말씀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리빙처치 주일 설교를 들어주세요.